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K리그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휴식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각 팀당 여섯 경기씩 치르는 빡빡한 오월 일정이 시작됩니다.
이번 십 라운드부터는 변화가 있습니다. 육성 응원 됩니다.
제가 지난번 에프에이컵 갔다 왔는데 인천이었거든요.
음. 네. 네.
와, 육성응원 듣는데 아니 팬들이 되게 그 갈증이 있었나 봐요.
터져. 음. 에헤.
정말 시원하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리고 이번에 홈팀은 아마 그 이점을 조금 누릴 것 같은데, 그리고 카타르 월드컵 공인구죠.
예.
알 릴라가 이번 라운드부터 사용이 됩니다. 아디다스 설명으로는 더 빠르고 정확하게 날아간다니까 초반엔 골키퍼들이 적응에 좀 애를 먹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좀 이렇게 분위기를 보니까 K리그가 조금 일상화되는 동시에 월드컵 모드에 본격적으로 들어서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희도 다시 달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십 라운드 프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오일 오후 두 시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전북과 서울의 전설 매치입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 나갔던 전북이 십육 강에 오르면서 소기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경기력은 기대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매경기 결과를 얻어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음. 네.
김상식 감독과 현지에서 연락을 몇 번 했었는데 선수들이 이상할 정도로 힘들어한다. 뛰지를 못하니 뭔가를 지시하기도 어렵더라라는 토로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기후나 상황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가장 힘든 조를 통과하면서 휴식기 막판부터 이어온 상승세를 이어온 게 고무적일 것 같고요. 전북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를 치르면서 그간 뛰지 못했던 한교원, 이유현, 뭐 송민규 등이 다 복귀전을 치렀어요. 전북 요코하마의 최종전에서 조금 힘을 빼면서 김진수, 김문환, 홍정호 등과 같은 수비진을 일찍 귀국시켰거든요. 그러면서 이날 경기를 대비했는데 아예 출국하지 않은 이용 역시 이날에 맞춰서 몸 상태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도 일정이 좀 다른 아침 출전팀보다는 좀 하루가 늦어서 불리하잖아요.
음.
여기에 백승호가 발목 부상으로 조기 귀국했는데 상태가 좋지 않아 이번 경기 출전이 어려운 것도 악재로 보입니다. 서울은 조용히 이번 경기 준비했습니다. 지난 에프에이컵에서 창원시청에 승부차기까지 가는 고전 끝에 가까스로 승리를 챙겼죠. 아마 서울 팬들은 황인범 출전 여부에 굉장히 관심이 크실 것 같은데 일단 사월 삼십일부터 본 훈련에 합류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몸 상태도 괜찮다고 이렇게 전해 들었습니다.
예. 주초 상태를 보고 투입 여부를 결정한다고 하니까 잘하면 투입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음.
부상으로 뛰지 못했던 수비의 핵이죠. 이한범은 에프에이컵을 통해서 복귀 신고를 하면서 이번 경기에서 나설 수 있을 것 같고요. 에프에이컵 결장했던 기성용은 전북전 출전에 맞춰 준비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서울 입장에서는 전북 징크스를 굉장히 깨고 싶어 할 것 같아요. 서울은 최근 전북전 오 연패를 포함해서 최근 열네 경기에서 이 무 십이 패.
야.
아주 극도의 부진을 보이고 있거든요.
음.
마지막 승리가 이천십칠 년 칠월이었어요.
슈퍼매치 승리의 상승세를 탔기 때문에 아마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후유증이 있는 전북을 얼마나 괴롭힐 수 있을지가 이날 경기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전북에서는 일단 한교원을 주목하고 싶습니다.
음.
한교원이 아침에서 돌아왔는데 전북 윙어들이 확실히 off the ball 움직임이 좀 약한 편이잖아요. 뒷공간을 상대 뒷공간을 괴롭히지 못했는데 확실히 한교원이 들어오니까 그게 좀 되는 모습 보였거든요. 여기에 한교원이 서울을 상대로 팀 내 최다인 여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릴 정도로 강했습니다. 서울에서는 한승규.
여기서 만나네.
예, 한승규가 전북에서 서울로 유니폼을 갈아입으면서 아주 양팀 팬들의 반응이 극명했잖아요.
네.
<laughs> 한승규가 전북을 상대로 또 서울에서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 올렸더라고요.
음.
수원에프씨 시절에 올렸던 건데 잘하면 이번 경기가 한승규 더비로 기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측해 주시죠.
무승부하겠습니다.
음.
전북의 몸 상태가 썩 좋지 않아 보이지만 징크스가 쉽게 깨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무승부 하겠는데요. 서로가 잘하는 걸 하지 못하게 하는데 초점을 맞춰서 어, 저득점 좀 답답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탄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성남과 제주의 경기입니다.
네, 갈 길 바쁜 두 팀의 만남입니다. 성남은 최하위 탈출을 위해서, 제주는 아챔권 진입을 위해서 어, 승삼위가 좀 필요한 상황인데요. 두 팀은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에서 나란히 승리하면서 분위기를 좀 띄우긴 했지만 리그에선 성남이 이 연패, 제주가 삼 연속 무승 중입니다.
음.
리그 무승이 길어지지 않기를 양팀 감독은 모두 바랄 것 같고요. 주중에 에프에이컵도 있었지만 가장 최근에 열린 K리그 경기가 삼 주 전입니다. <laughs> 그래서 뭔 일이 있었지? 어제 일도 잘 기억 안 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laughs> 짧게만 조금 돌아보면 성남은 김천에 세 골, 전북이 네 골 내주면서 크게 흔들렸었습니다.
아, 진짜 그래. 아.
어, 김남일 감독이 김천전 마치고 구단과 이야기하겠다, 어, 사퇴를 암시했고 이걸 구단이 만류를 했고 다시 돌아온 김 감독이 어, 팀을 이끌고 있고요. 그리고 구단과 팬들의 감다, 간담회가 있었고요. 감독과 선수들은 수비 불안 등과 같은, 어, 이런 어떤 초반의 부진에 대해서 긴 시간 대화를 나누고 부족한 점을 좀 메우려고 했고요. 그리고 충남 아산전 승리를 통해서 분위기를 반전을 했습니다.
와, 꽤 많은 일이 있었네요.
네, <laughs> 조용했지만 좀 바빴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 경기 다녀왔는데 경기 전에 김남일 감독 요청으로 스탠딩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앉아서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기자들과 가까이에서 좀 이야기 나누고 싶었다는 그런, 그런 감독의 의중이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경기 전후로 김남일 감독의 표정이나 뭐 쓰는 단어, 분위기 같은 게 평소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분명 위기의 상황이지만 조금 차분해진 느낌이랄까? 어, 조급해하지 말고 뭐 담담하게 이 위기를 한번 헤쳐나가 보자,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주는 코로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양 윙백이 모두 빠지고 김오규가 어, 인천전에서 경고 누적, 그리고 김동준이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수비진 구성에 어려움을 겪었었고, 그런 게 두 경기 연속 멀티 실점으로 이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아홉 경기에서 여덟 골에 그친 공격력 부족도 남기일 감독이 공개적으로 아쉬워했었고요.
맞아요.
어, 전체적으로 두 번째로 많은 슛을 하고 있는데, 어, 다작에 실패하는 그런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고, 주민규가 인천전에서 뒤늦게 시즌 첫 멀티골, 그리고 에프에이컵 통해서, 어, 연속골을 성공하면서 좀 살아난 것도 호재였습니다.
음.
어, 김동준, 김오규 이번에 돌아와서 모처럼 완성체에 가까운 수비진을 볼 수 있을 그런 전망입니다. 어, 제주는 올 시즌 홈 성적이 아쉽지만 원정에선 승승무, 좋은 흐름, 그것도 수원, 서울, 인천, 수도권에 가면, 어, 힘을 냈습니다.
그러네요.
성남은 수도권입니다. 어, 그리고 성남은 아직 리그에서는 홈 첫 승을 거두지 못하고 있고 최근 홈 삼 연패 당하긴 했지만 제주 상대로 홈에서 여덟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음.
어, 키플레이어는 라마단 마치고 돌아온 뮬리치로 하겠습니다. 뮬리치는 작년에 라마단 끝난 직후에 제주전 골을 시작으로 세 경기 연속 골을 넣으면서 어, 살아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잘 먹는 뮬리치가 그 정도로 무섭다는 걸 보여줬고요.
음.
어, 제주에선 제르소가 성남전 두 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긴 한데 주민규로 하겠습니다. 성남이 최근 여섯 경기 연속 상대 최전방 공격수들에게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뭐 라스라던가 무고사라던가 어, 주민규가 굉장히 무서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예측해 보겠습니다.
무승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제주 하겠습니다.
음.
제주 원정에서 강했고 성남은 홈에서 약했다.
음.
요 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세 번째 경기는 오후 네 시 삼십 분 포항 스틸야드에서 열리는 포항과 대구전입니다.
포항은 휴식기 동안 송라에서 보냈습니다.
네.
물어보니까 <laughs> 아니 우리가 홈 정비 때문에 두 달 동안 밖에 있었는데 또 나가냐.
<laughs> 네.
그냥 집에서 있는 게 최고였다라고 웃더라고요.
네.
휴식기 포인트는 새 얼굴들의 팀 적응이었습니다. 김승대, 완델손, 모세스가 팀에 녹아들 수 있게 하는 데 초점을 맞췄는데요.
음.
하지만 김기동 감독의 평가 자체는 좋지 않더라고요. 김승대 선수는 몸 상태가 좋지 않고 완델손은 공을 잡는 움직임 자체가 너무 좋지 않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모세스 같은 경우는 K리그의 타이트함에 여전히 좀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이라는 평가를 내렸는데 김해시청과의 경기에서 완델손이 득점을 기록했잖아요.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완델손이 딱 한 차례 좋았는데 그때가 좋았을 때처럼 뒤로 돌아서 때린 뒷공간을 파고 때린 슈팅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일단 포항은 계속해서 시간을 두고 이들 선수들의 기회를 줄 계획인데 스쿼드 상태를 보면 김승대가 이날 출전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나머지는 큰 문제 없이 경기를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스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고요.
네.
허용준이 좀 좋지 않았었는데 경기에 출전할 수 있는 몸 상태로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음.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미션을 마무리한 대구는 이 일에 합류를 했습니다. 한국에 돌아왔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세징야의 몸 상태일 거예요.
음. 어디 갔냐? 예.
예, 세징야 아챔 원정을 함께하긴 했지만 경기에 나서지 않았거든요.
음.
세징야가 가기 전에 이제 사타구니 쪽에 좀 문제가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가기 전에는 괜찮다는 신호를 보냈는데 현지 훈련 중에 슈팅을 하면서 다시 한번 통증을 느꼈다고 합니다. 일단 현지에서 회복에 중점을 뒀는데 한국에서 얼마만큼인지 좀 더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음.
때문에 출전 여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대구는 일단 세징야를 제외하고 이렇다 할 부상자는 없는 상황이고 최종전에서 극적인 십육 강 통과를 하면서 분위기가 확 살았다는 점 고무적이고 무엇보다 고민이 될 수밖에 없었던 에드가의 자리에 제카가 좀 빠르게 적응을 했다는 게 포인트거든요. 제카는 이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예선전에서 무려 여섯 골을 기록했습니다.
음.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로 대구가 앞서 있는데요. 특히 대구의 세징야는 이 다섯 경기에서 다섯 골을 기록할 정도로 강했거든요. 이번 경기 출전이 불투명하다는 게 이 경기 전체를 관통하는 변수가 될 것 같고요.
음.
포항은 홈에서 무패고요. 대구는 원정에서 무승. 이건 역시 이번 경기를 예상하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포항에서는 정재희 선수 주목하고 싶습니다. 정재희 작년 당시 전남 소속으로 대구와 에프에이컵 결승 이 차전에서 맹활약을 펼치면서 정말 존재감을 알렸잖아요.
음. 그랬죠.
올해 포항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김해 시청전에서도 두 골을 넣었거든요. 그러면서 이번 경기 대구를 상대로 다시 한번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대구에선 제카. 아챔에서 보여준 경쟁력이 K리그에서도 통할 수 있을런지 이날 경기를 넘어 올 시즌 대구의 성패를 가를 수 있는 포인트라는 점에서 저는 제카를 주목하고 싶습니다.
음. 네, 예측해 주시죠.
포항.
음.
컨디션적인 면에서 포항이 좀 나아 보입니다.
저도 포항하겠는데 공격 카드의 다양성 측면을 저는 주목을 했습니다.
음. 자, 같은 시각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수원과 울산의 경기입니다.
네, 지난해 수원과 울산은 네 번 맞붙어서 일 승 이 무 일 패 팽팽했습니다. 수원이 우승권인 울산을 상대로 홈에서 일 승 일 무 무실점을 하면서 어, 조금, 어, 울산의 발목을 잡았었는데 그때와 달라진 점이 있죠.
음.
어, 울산이 아침 조별리그 치르러 간 사이에 수원 감독이 박건하 감독에서 이병근 감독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음, 맞아요.
이병근 감독이 지난해 대구를 맡았을 때 홈에서 홍명보호를 상대로 이전 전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
그러니까 수원과 이병근 감독이 모두 울산과 홍명보 감독을 홈에서 잘 잡았다는 건데, 어, 뭐 이병근 감독, 빅버드 데뷔전 이러면 이제 울산 상대로 좋은 모습을, 어, 보여야 할 것 같지만 올 시즌 울산 K리그에서 보여준 지난 시즌보다 업그레이드된 완성도 높은 모습을 지켜볼 때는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 같다는 좀 예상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이병근 감독은 김천과 에프에이컵을 통해서 새로운 수원의 모습을 살짝 공개했는데 예고한 대로 포백이었습니다. 그런데 경기 중간에 쓰리백으로 바꿨다가 연장전에 다시 포백으로, 뭐가 이 팀에 가장 잘 맞는 수비 전술인지를 계속 고민 중이라는 건데요. 일주일 동안 그 부분을 계속해서 신경을 썼을 것 같고, 이선을 보면 전진우, 유주안, 정승원 이렇게 빠른 선수들을 배치해서 속도감 있는 공격 전개를 좀 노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구 분 만에 정승원이 좋은 과정에서 선제골을 넣었거든요. 어, 찾아보니까, 어, 이월, 어, 수원 더비 이후에 수원이 넣은 첫 선제골이더라고요. 예.
음, 맞아요. 계속 쫓아가는 골만 넣었었죠?
맞습니다.
네.
후반에 보통 넣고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볼 수 있고, 공교롭게도 이병근 감독 사령탑 데뷔전에서 골 넣은 선수가 대구에서 썸씽이 있었던 정승원이라는 점, 그 점도 참 공교롭다는 생각을 했고요.
음.
또 하나의 스토리가 이렇게 써내려가나 싶기도 하고, 김건희가 지금 심한 건 아니지만 발등 쪽에 부상이 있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도 정승원이 무언가 해주기를 기대하지 않을까 싶어서 키 플레이어로 꼽고 싶고, 울산은 말레이시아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어, 떠나서, 어, 상당히 지친 상태일 겁니다.
음.
보름간 뭐 거의 이 점 오 일당 한 경기씩, 어, 이런 치렀는데 최종전 패배로 토너먼트 진출에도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출국하기 전과 비교할 때는 분위기나 몸 상태가 조금은 가라앉지 않았을까, 어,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그럼에도 조호르전 명단을 보면, 어, 부상으로 먼저 귀국한 김태환 정도를 제외하면 베스트가 거의 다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시즌 초에 그리고 K리그에서는 압도할 수준의 어떤 경기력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아챔이 무조건 뭐 마이너스냐 하면 오랜 기간 붙어있다 보면 일종의 전지훈련 효과, 더 끈끈해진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좀 보거든요.
음,
그리고 현재 위치, 양팀 위치를 볼 땐 수원의 환경적인 뭐 유리함은 어느 정도 있을지언정 큰 어드밴티지는 없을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어, 울산의 키 플레이어는 아마노 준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K리그에서도 두 경기 연속 프리킥 골을 넣고 있고 전무후무한 세 경기 연속 프리킥 골에 도전하고 있고 에이씨엘 가서도 최근 세 경기에서 두 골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저는 수원 달리겠습니다.
오,
예, 울산의 에이씨엘 여파가 좀 클 것 같고요. 수원의 감독 교체 버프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울산하겠습니다.
네.
아챔 후유증이 오히려 팀을 더 단단하게 홍명보 감독이 한 번 더 의자를 걷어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이게 팀이냐고.
네.
네. 다섯 번째 경기는 오후 일곱 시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수원에프씨와 인천의 경기입니다.
수원에프씨는 휴식기 동안 통영에서 훈련을 했습니다. 제가 직접 다녀오기도 했었는데요.
네.
휴식기 전까지 보여준 가공할 공격력을 가다듬고 무엇보다 실점이 많았던 수비 쪽에 좀 공을 들였습니다. 에프에이컵에서 부천에 패하긴 했지만 뭐 일 점 팔 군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오히려 사월 삼십일에 열렸던 충남 아산과의 친선 경기가 아마 좀 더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경기에서 부상으로 휴식기 동안 제대로 훈련을 하지 못했던 정동호, 김건우, 황순민 등과 같은 선수들이 사십오 분씩을 소화하면서 몸 상태를 올렸거든요.
음.
수원에프씨는 때문에 무릴로를 제외하고 베스트 전력으로 이번 경기 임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고성에서 휴식기를 보냈던 인천은 에프에이컵 충격패 후유증을 어떻게 덜어낼지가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경기에서 저희가 갔다 왔었는데 경기에 뛰지 않았던 선수들이 대거 나섰거든요. 그 장기 부상자들 위주로.
네.
근데 역시 스코어가 뭡니까? 일 대 육이었잖아요.
음.
아무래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조성환 감독이 아무래도 축구가 흐름의 스포츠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이 멘탈 극복을 강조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바로 다음날 주전급들을 다 모아서 연습 경기를 가졌다고 합니다. 인천대를 상대로 오 대 영 승리를 거뒀다고 하는데 무고사가 네 골을 넣었다고 합니다.
네. 인천대는 무슨 잘못이에요?
<laughs> 네, 어쨌든 그 경기 끝나고 나서도 계속해서 야, 아무리 지금 우리가 멤버가 대거 바뀌더라도 집중하고 주목해야 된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강조했다고 하고요.
<laughs> 네.
관건은 김동민, 강민수가 빠지는 수비진이 될 텐데 오반석, 델브리지에 김광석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복귀를 했거든요. 때문에 리그 복귀전을 치를 수도 있을 전망입니다. 양팀의 팀 컬러 아주 상반되는데요. 수원에프씨는 많이 넣고 많이 먹는 팀이죠.
그러네.
사 대 삼 경기가 속출하는 팀인 반면에 인천은 멀티골을 최근 넣고 있기는 하지만 이전까지는 일 대 영, 소위 말하는 이진법 축구에 능한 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적게 넣고 적게 먹는 팀이잖아요. 여기에 수원에프씨는 홈에서 치른 세 경기에서 열 골을 넣었고 인천은 원정에서 치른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만 내줬습니다. 그만큼 극명한 차이가 있는 팀인데 지난 시즌에는 일 승 이 무로 인천이 근소한 우위 보였거든요.
음.
첫 대결에서는 인천이 완승을 거뒀지만 두 경기 모두 팽팽한 무승부를 보였습니다. 키플레이어는 수원에프씨에서는 김현을 꼽고 싶습니다. 지난 시즌 인천에서 뛰어서 부활에 성공했던 김현이 인천의 재계약 제안을 뒤로하고 수원에프씨의 새로운 둥지를 틀었잖아요.
지난 시즌 공교롭게도 인천이 수원에프씨를 잡았던 유일한 경기에서 결승골을 넣은 게 김현이었거든요.
음, 네.
이제는 엠블렘을 바꾸고 인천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하고요. 인천 역시 무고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고사는 인천 구단 최초로 다섯 경기 연속골 지금 기록 중이거든요. 여기에 K리그 최초로 이 회 연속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할 정도로 최상의 흐름을 과시하고 있는데 수원에프씨전에서 연속골 기록을 여섯 경기로 늘릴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측해 주시죠.
인천.
음.
견고함에서는 그래도 인천이 조금 앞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수앱하겠는데 김동민 효과가 크잖아요.
네.
김동민 없는 게 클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김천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김천과 강원의 경기입니다.
네, 김천이 승점 십이 점으로 육 위, 강원이 승점 십 점으로 팔 위, 승점 이 점 차이고요. 김천이 십이 득점 구 실점, 강원이 십 득점 십 실점. 겉보기엔 구 라운드까지 비슷비슷했습니다. 근데 들여다보면 양팀의 틀린 그림을 찾을 수 있는데 우선 김천은 초중반에 강합니다.
음,
평균 선제골 득점 시간대가 삼십일 분, 강원은 오십오 분이고요. 그리고 김천은 열두 골 중 일곱 골을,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죠. 조규성이 해결하고 있는데 조규성은 일곱 골 중 여섯 골을 육십 분 이전에, 어, 넣었습니다. 김천이 조규성이 득점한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일 패, 승점 십이 점 중 일 점을 뺀 십일 점을 따냈다는 건 높은 의존도를 설명해 주고요. 바꿔 말하면 조규성이 침묵한 경기에선 승률이 말도 못하게 떨어진다는 걸 뜻하기도 합니다. 지금 김지현이 에프에이컵을 통해서 김천 데뷔골을 넣고 김경민이 측면에서 좀 빨, 발빠르게 뛰어주면서 잘 흔들어주고 있긴 한데 승리 공식은 그냥 조규성이었다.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조규성이 지난 에프에이컵 때 승부차기에서 벤제마가 묻었는지 이제 파넨카를 시도했다가 막혔습니다.
맞아요.
어, 선수 본인도 좀 멘붕에 빠진 것 같던데 지금이 어떤 대형 공격수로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어, 그런 과정에서 스타성을 약간 의식해서 그런 킥을 시도한 것 같은데 지금 이 시기를 어떻게든 잘 이겨내야 한다, 이렇게 조언하는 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종합해보면은 육십 분, 그러니까 조규성이 힘이 있을 때 잘 막아야 되겠네요. 강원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강원은 또 반면에 초반에 잘 버티다가 후반에 몰아치는 그런 스타일을 좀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열 골 중 후반 골이 여덟 골, 팔십 퍼센트입니다.
어.
예, 그런데 최근 공격적 상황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재료가 있어야지 골을 넣잖아요. 디노가 십자인대로 빠졌고 에프에이컵에서 이정협까지 발목 인대를 다치면서 네, 최대 팔 주 진단.
아, 이게 커 보입니다.
어, 이정협 선수가 지금 득점이 없어서 좀 아쉬운 목소리가 좀 나오고 있지만 강원 내에서 역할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공중볼 따내주고 라인 깨는 침투 계속 시도해주고 파울 얻어내주고 이렇게 많이 움직여주면서 옆에 있는 양현준, 김대원 이런 빠른 선수들에게 기회가 간 거거든요.
음.
이제는 사실상 전방 공격수, 지금 고무열 선수도 후반기 복귀니까 사실상 전방 공격수 없이 공격 조합을 꾸려야 하는 실정입니다. 김천의 키플레이어가 조규성이라면 강원은 K리그 사월에 영플레이어상으로 뽑힌 양현준에게 기대를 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양현준.
정열비용 없이, 어, 빈틈을 찾아야 하는 그런 숙제를 풀어야 하고요. 최용수 감독도 숙제가 있습니다. 김천전을 시작으로 울산, 전북, 서울, 대구 오월 최악의 일정이 지금 강원 앞에 놓여 있거든요.
어, 빡빡하네요.
이정협 없이 이거를 이겨내야 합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저는 무승부하겠습니다. 김천의 루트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본다면 윤스가 잘 파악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김천이요. 김천이 수비가 좀 불안하긴 하지만 어쨌든 저쪽이 공격수 부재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압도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자, 십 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어린이 팬들을 위해서 설렐 만한 시원한 경기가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요. 이번 라운드 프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